키토산의 모든 것 2!
모든 것 투!
자, 이 마음에 안 들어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최대한 귀엽게 나의 그 귀염귀염을 다 끌어내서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키토산의 모든 것 투!
키토산의 모든 것 2!
아, 안 돼! 아.
자, 오늘 키토산의 모든 것 2 여러분께 함께 하기 위해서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미숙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또 여러분께 도움되는 이야기를 전해주실 아리따운 두 분을 모셨는데요. 먼저 제 왼쪽에 계신 분부터 소개를 한번 들어볼게요. 직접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활동하고 있는 빛의 삶 지사 박상림입니다.
아, 네, 박상임.
반갑습니다.
네, 박상임 대표님 오늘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네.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봤던 그 얼굴이 또 나왔네? <laughs> 도움되는 정보들을 너무나 많이 알고 계시는 우리 유니웰의 간판 미녀 대리님입니다.
네. 네. 네.
<laughs> 소개를 해주세요.
네, 유니웰의 간판 미녀 스타 기획팀 김영아
네. 네. 네, 당황하셨어요.
네, 네, 네.
<laughs> 미녀란 얘기를 처음 들어봐요.
미녀란 말에 너무 너무 당황해가지고 기획팀 김영아 팀장입니다.
<laughs> 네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박수 한번 치면서 할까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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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키토산의 모든 것 1 시리즈를 여러분께 선보였고, 그 시간을 통해서 키토산이 도대체 우리 몸에 왜 필요하고 어떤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봤어요.
네. 네.
지난 시간에는 전체적으로 키토산에 대한 어떤 것을 배웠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오늘은 실사례를 중심으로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키토산의 모든 것 2를 이렇게 함께하게 됐습니다. 실사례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분이 바로 이분이세요.
네.
네. <laughs> 이분이 실제로 직접 경험하신 그런 사례들을 제가 얼핏 들어봤는데 아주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례들을 직접 좀 여러분께 전해드리기 위해서 모셨는데 실제로 경험하신 것들을 한번 좀 풀어놔 주시죠. 네, 어떤 것을 경험하신 거예요?
네. 우선 제 사례부터 말씀드려볼게요.
네네. 네.
네, 저는 30대 초반에 많은 사람들을 앞에서 말을 하는 중에 갑자기 말이 안 나왔어요.
어머, 어머.
그 어느 정도인가 하면 그냥 하, 이 정도.
<gasps>
처음에는 모든 사람들이 거짓말인 줄 알았죠. 그러다 나중에 어머 정말인가 봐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 이제 세 군데 대학병원을 갔어요. 갔더니 이제 병명이 성대 결절로 나왔어요. 근데 선생님들 말로는 이제 성대 결절이 이 정도로 말이 전혀 안 나오는 사례는 사실 드물고 저 같은 경우 심각하다 그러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빨리 수술을 하라고.
네.
네, 빨리 수술을 하라 그러는데 제가 아니 그러면 이게 재발은 없냐 이렇게 했더니 거의 재발이 많이 온대요. 재발이 많이 오고 그리고 또 저한테 어떤 문제가 있었는가 하면 제가 출산을 하고 나서 이 피부 상태가 켈로이드 피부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켈로이드 피부는 어떤 상처가 있으면 그게 상처가 더 돌출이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수술을 엄두를 못 내죠.
네.
여기 목에 만약에 그런 상처가 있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아, 저는 수술 안 한다. 그렇게 하고 그냥 있었어요. 아무것도 뭐 방법이 없는 거예요. 뭐 해도 안 되고 자연요법을 해도 되지도 않고 그래서 그렇게 한 3년이란 세월이 흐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제 제 지인이 고분자 수용성 키토산을 이제 소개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키토산을 먹으면서 처음에 이제 목이 안 좋으니까 이제 캡슐을 저는 못 먹고 물에 타서 먹거나 가루로 먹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때도 소리가 안 나오는 상태였던 거예요?
예. 예, 안 나오니까 늘 목이 이렇게 타는 증상이 있고 막 갈라지는 증상이 있어서 이 캡슐을 먹는 건 엄두를 못 냈어요.
<gasps> 말소리가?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물에 타서 먹고 가루를 먹다 보니까 2달 만에 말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게 말을 했는데 제한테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머.
제 목소리가.
아.
너무 놀랬죠. 그래서 이게 뭐지? 이러고 전 예.
그러니까 직접 그걸 경험하셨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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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리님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저희가 키토산에 대해서도 지난 시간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 키토산이 먹었을 때 몸 안에서 나타난 어떤 그 물질이 있거든요.
네.
그게 바로 산화질소라는 물질인데 이 산화질소가 몸 안에서 이렇게 생기면서 혈관이라든가 근육 조직들을 이렇게 이완시켜주고 확장하는 그런 기능성이 있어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기관지가 좁아져서 호흡이 어려운 사람들은 호흡이 편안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혈관이 좁아져 있는 사람은 혈관이 잘 늘어나기도 하는데 마찬가지로 성대 같은 경우에도 근육 조직이거든요.
어. 네네.
그래서 성대도 그 결절이 생겼던 근육 조직들이 결절에서 아마 수축이 되었었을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그러니까 떨리지 않으니까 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고 이랬을 것 같은데 거기도 그 조직이 좀 더 부드럽게 이완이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자꾸 결절을 만들었던 염증 자체도 줄어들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박 대표님께서 느끼셨던 그런 치유 사례, 그런
음. 음. 네.
네.
어.
정말 놀라운 그런 경험을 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직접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리얼하게 말씀을
네, 네.
네.
해주실 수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요거 하나였다면 그냥 거기서 그냥 끝났을 수도 있을 건데, 근데 더 엄청난 거를 또 경험을 하셨다고.
맞아요. 네. 네. 네.
어떤 상황이었던 거예요?
네. 제가 2016년도였었는데 저희 시어머님 팔순잔치를 하고 시골에서 이제 오는 길에 대형 교통사고가 났어요.
네.
어머나.
온 가족이 다 이제 뭐 거의 죽기 직전까지 <laughs> 예, 갔었거든요.
어머. 어. <gasps> 네.
폐차도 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사고였었냐면 제가 조수석에 있었는데 이제 엔진이 저한테로 다 이렇게 들어왔어요.
어머.
그러면서 뭐 저는 에어백이 터지면서 이도 이게 치아도 다 나가고, 예, 예.
세상에.
음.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흉골이 골절이 되면서 이렇게 겹쳐졌었어요. 겹쳐지고 그다음에 늑골이 세 대가 골절이 됐었어요.
네. <gasps> 세상에.
근데 이 흉골이 골절이 되다 보니까 이 통증이 너무 심하고 이 늑골이 골절은 이게 통증도 못 느낄 정도로 되게 심했거든요.
네.
그래서 예, 여기가 너무 아프니까.
여기가 너무 심해서.
그리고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이제 말기 암 환자들 붙이는 패치를 붙이고 있는 정도고, 네, 예.
네. 아, 그러니까 통증이 너무 심하니까. 아.
그 MRI나 뭐 이렇게 그런 사진을 10번도 넘게 찍었어요. 근데 이분들이 판독을 못 하는 거예요. 저보고 이게 기형이라는 거예요. 흉골이 기형이라고. 그래서 저는 숨을 못 쉬고 있는데 기형이라고 그래서 제가 너무 통증도 심하고 아파 죽겠는데 일단은 가족들이 출혈이 있는 가족들은 응급수술 들어가고 저는 휠체어에 앉혀놓는 거예요.
아. 세상에.
근데 제가 너무 힘들어 보이니까 그 과장님이 저분은 뭐냐고 <laughs> 그러면서 있는데 차트를 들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차트 갖고 오라고 보더니 막 혼내는 거예요. 이 선생님들을. 제일 중환자를 저렇게 <laughs> 방치해뒀다고. 그러더니 바로 그 응급실에 침대 내주면서 그러면서 설명을 해주는데 저 같은 사례는 이 흉골이 골절이 되잖아요.
아. 네.
그러면 이게 튕겨져서 심장이나 폐를 찔러서 현장에서 직사한다고 선생님 말씀이 현장에서 직사하는데 이렇게 살아있다는 거는 이게 겹쳐졌잖아요.
아.
그러니까 살아있다는 거는 신이 살려주셨다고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아. 네.
병원에 선생님은 뭐라는가 하면 이거를 펴서 여기다 지지대를 대고 싱을 박는데요.
아.
그리고 1년 있다가 바로 또 다시 수술을 해서 이 싱을 제거하는 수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와, 그러면 여기 내가 성대결절도 수술 안 했는데 여기 또 흉이 생기면 어떡해요? 그래서 네, 너무
아, 그러니까 흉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있으신.
네.
두렵죠. 이런데 막 가슴에 만약 흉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옷도 파인 것도 못 입고 여자들이.
그죠. 켈로이드 있으신 분들은.
예, 그러니까 켈로이드 피부는 그게 제일 두렵더라고요. 그래서 저 퇴원하겠다고 그랬어요.
네네네.
그랬더니 가실 수 있으면 가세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무슨 호흡도 못하고 일어나지를 못하는데 화장실을 한번 갈래도 서너 명이 저를 부축을 해야 갈 수 있어요.
아.
눕지도 앉지도 못하니까.
네.
어쩔 수 없어 입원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선생님 이제 수술 날짜 자기들끼리 잡아놓고 이런 상태예요. 그리고 우리 오생단 요법 중에서 합장 합척 운동이라고 있어요. 근데 요게 이제 우리 척추를 바르게 해주는 그런 요법이에요.
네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못 움직이니까 이렇게 운동을 못 하니까 침대를 양쪽을 잡고 이렇게 가슴을 펴면서 이렇게 펴는 운동을 한 거예요.
계속.
그 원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네네네.
그러면서 늘 아침에 이제 새벽에 5시 반하고 오후에 5시 반이면 사진을 찍어요. 근데 선생님이 오셔서 이제 이렇게 회진을 돌다가 아니 근데 뼈가 왜 펴지고 있죠? 그러는 거예요. 예.
오.
자꾸 뼈가 조금씩 조금씩 펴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다르고. 그래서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했어요.
네.
선생님 합장합척 운동이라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해서 이걸 자꾸 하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말라고.
음. 어.
<laughs> 그러면서 레지던트한테 믿어져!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요.
어.
그러니까 하여튼 못 믿겠는데 신기하다고.
아, 믿지는 못하겠는데 신기하긴 하다.
<laughs> 네, 네, 네. 예, 믿을 순 없는데 너무 신기하대요.
아.
그러면서 아, 이 운동 열심히 하세요.
아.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죽기 살기로 했죠.
어.
수술 안 하려고.
네.
이거를 계속 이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의 수술 날짜 잡기, 이제 그 다음 내일이면 수술하는데 오늘 오셔서 하는 말씀이 이게 다 펴졌대요.
네네.
다
어머.
세상에.
펴졌는데 이제는 이거 하지 말라고. 이거 하면 이게 심장이나 폐를 이게 탁 튕겨서 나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심장이나 폐를 찌를 수 있으니까 그 운동 하지 말라면서 간호사가 오더니 여기서부터 이제 배까지 복대를 칭칭 감아 놓는 거예요.
아.
꼼짝도 못하게.
아, 네.
숨도 잘 못 쉴 정도로 이게 그대로 있어야 된다고.
네네네.
이게 붙게 기다려요.
네.
그래서 수술은 해야 된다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 수술 안 한다고. 근데 선생님이 이제 그러면 지켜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정말 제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당신은 선생님을 너무 잘 만났다고.
음.
수술 안 하고 그래도 이제 환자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그러니까 저는 항생제라든지 뭐 이런 약도 전혀 복용을 안 했어요.
음. 네.
키토산을 하루에 50알을 먹고, 그러니까 이게 뼈가 너무 잘 붙은 거예요.
<gasps>
그리고 외래도 한 번도 안 가고.
음.
예.
어머.
<laughs>
이게 지금
세상에.
예.
지어낸 거 아니시죠?
아니죠.
실제로 경험을 하신 거예요.
네. 예. 저 아는 모든 분들은 다 알고 있어요.
와, 이게 진짜 방송을 지금 보시면서 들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가능해?
<laughs> 네. 네.
라고 생각을
정말.
네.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이렇게 산 증인 살아 계세요.
네, 예, 예.
일단 너무 감사해요. 건강하게 지금 제 옆에 이렇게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게 50알씩 드셨다고
<laughs> 네.
네.
하셨잖아요. 이 키토산을.
네네.
이렇게 왜 우리 과유불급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이렇게 많은 거를 먹어도 일단 괜찮은지가 저는 좀 궁금해요, 대리님.
네네네.
네.
아마도 그걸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네.
50알을 어떻게 먹지? 그리고 저희가 많은 분들이 하루에 10알씩 하루 3번씩 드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실제로 이 키토산을 복용하는 가이드에는 좀 위중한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30알씩 먹으면 좋다라는 그런 가이드가 있기도 하거든요.
네네.
얘가 충분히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약이나 어떤 것들의 복용량이라던가 이런 것을 얘기할 때 늘 간 독성이라는 것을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키토산 같은 경우에는 간에서 그런 해독 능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독성 물질이 있으면 흡착해서 배출해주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양을 먹어도 사실 몸 안에서 어떤 독성 물질이 남아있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얘가 흡착해서 배출되거나 아니면 몸 안에서 완전히 분해가 돼서 우리 몸의 조직으로 얘가 쓰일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네네. 음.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그 대표님 같은 경우는 정말 너무나 감사한 존재가 바로 이 유니웰 키토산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본인이 직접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다른 분들에게도 좀 적극적으로 권해줄 수가 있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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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를 보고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특별한 병명이 없는데도 힘들어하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소개를 진짜 많이 해주세요.
맞아요.
그럼 이제 지금부터는 실제로 대표님 사례 말고 다른 분들의 사례를 좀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떤 사례를 또 만나셨을까요?
예. 제 고객님의 소개로 이제 저를 만난 분인데 30대 후반에서 바로 40대 넘어가는 그런
네. 어.
네.
분이셨거든요. 근데 그런 젊은 분인데 갑자기 어느 날 겨울에 눈이 앞에 커튼이 쳐져 있는 것처럼 뿌옇게 되면서 안 보이더라는 거예요.
네네. <gasps> 아. 네네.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 시력도 1.5에서 갑자기 0.5로 뚝 떨어지고,
세상에.
어떡해, 어떡해.
예.
네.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는 이게 이제 망막의 문제니까 망막 그 주사를 처방을 했어요.
저.
근데 의사 선생님이 이게 안 될 수도 있다.
음.
이 주사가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
음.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난 이게 하루가 급한데 이거 이 해서 시간 낭비되고 난 당장 운전도 할 수 없고 이게 심각하잖아요.
그렇죠.
아이들도 이게 하나에서 열까지 자기가 다 이게 이제 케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 예, 그래서 제가 그 키토산만 먹어도 물론 이제 좋아지겠지만 더 빠르게 이제 호전이 되려면 단식을 같이 한번 해보시라고, 이게 혈관의 문제니까
그렇죠.
그쵸.
네.
훨씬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했더니 그럼 한번 해보겠다고 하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키토산을 이제 10알씩 3번 드시면서 단식을 했는데 시작하고 이게 불과 얼마 며칠 걸리지 않았어요.
음.
근데 바로 이분이 이 뿌연 게 거쳐지면서 시력이 0.5에서 1.2가 된 거예요.
오.
근데 이분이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체중도 많이 빠지고 체지방률도 되게 많이 빠진 거예요.
음.
예, 예.
지금 안 그래도 저희가 지금 표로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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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제로 이렇게 이야기만 하면 이게 못 믿을 수 있으니까
네, 예.
그쵸.
네.
실제 이게 그분의 인바디 결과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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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체중이 보니까 64.8에서 58.1kg으로 감량이 됐고 체지방률도 이게 어마어마하게 지금
그렇죠. 네. 네.
예.
빠졌습니다.
예.
27.6에서 22%로.
네.
야, 이게 어쨌든 단식을 같이 했기 때문에 이런
네.
네, 네.
효과가 있는 거고 이게 뭐지라고 이분이 본인이
네네.
네, 본인이.
말씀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커튼처럼 뭐가 이렇게 뿌옇게 안 보이던 그 불편함도 좀 괜찮아졌다라는
그쵸.
네.
얘기인데 아니 이게 뭐지라고 얘기한 것처럼 이게 뭐예요, 대리님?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이게? 네.
이미 이 고객님한테서도 이런 사례가 나타났으니까 가능한 일이었던 거는 분명한 건데, 이게 물론 단식도 훨씬 단식을 같이 했으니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셨을 거고요.
네. 네네. 음.
단식과 그리고 키토산 자체가 모두 다 혈관을 굉장히 건강하고 깨끗하게 해준다는 것은 공통적인 장점이 있거든요.
아. 네네.
특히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히 혈관 부분에는 키토산이 일단 혈관 확장에 굉장히 좋기도 하고 키토산 자체가 워낙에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혈관을 일단은 많이 확장을 시켜주니까 아마도 망막으로 가는 산소라든가 영양분이 다시 공급되게 되면서 그런 증상이 시력이 다시 회복되는 그런 증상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네. 음. 어. 야, 그러면 정말 이분 같은 경우도 너무 막막했을 텐데
그쵸.
네, 네.
그 대표님을 만나고 어쨌든 불편한 것들이 좀 개선이 된 거잖아요.
네. 네.
너무나 감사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너무 저보고 생명의 은인이라 그래요.
그러니까요.
생명의 은인이라 그러고.
네.
네.
야, 이게 정말 그냥 그렇대라고 얘기만 하면 아유
네. <laughs> 네.
그쵸.
뻥치시네,
<laughs> 그쵸.
<laughs>
<laughs> 거짓말 하시는 거야 이럴 수가
네. 예, 예, 예.
예.
그쵸.
있는데 실제 경험하신 거를 얘기를
네.
예, 예.
해주시고 그리고 실제 사례를 이렇게 저희가 데이터를 가지고
그쵸.
네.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게 설마? 라는 생각을 했다가 자꾸만 제가 저도 모르게 이걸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laughs> 저도 모르게 이렇게 계속 잡게 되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굉장히 이게 네,
욕심나죠? <laughs>
네.
이게 엄청난 어쨌든 보이지 않는 힘이
네네.
네.
분명히 있는 모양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분뿐만 아니라 또 엄청난 또 사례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네, 그걸 저희가 오늘 다 하기에는 집에 못 가서 안 돼요.
너무나 많죠. 네. 네.
네네.
지금 감독님들 지금 피곤해 찌들어가지고요.
<laughs> 네.
<laughs> 지금 너무 너무 힘든 저런 모습을 보니 저희가
네.
네.
다 할 수는 없어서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니까 또 한 가지의 사례, 너무나 놀라운 사례를 또 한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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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너무 아까운 사례들이 너무 많지만 한 번만 더 한다고 하면 제 고객이 이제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30대였었는데 제빵사였어요.
네. 아, 네네.
직업이 제빵사였고 이제 고객분의 소개로 저를 만나게 됐는데 크리스마스 되면 케이크를 만드느라고 잠을 1시간밖에 못 잔대요.
어머,
하루
아이고.
네.
종일 케이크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온몸이 염증에다가 그다음에 이제 그 뭐 체온도 떨어져 있고 뭐 모든 병, 쉽게 말하면 걸어다니는 종합병원.
세상에. 어. 아, 그러니까 안 아픈 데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온몸이.
예. 근데 병원에 가면 특별한 병명도 없어요.
<gasps> 세상에.
아유, 세상에.
한의원에 가도 그냥 몸이 냉해요 뭐 이런 그런 식으로만 하고 약만 지어주지 특별한 처방이라든지 이런 건 없는데 병명이 딱 나오면 이분이 하는 말이 그냥 차라리 어떤 병명이 딱 나와서 그냥 탁 째고 수술하고 도려내면 좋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러지가 못한데 본인은 죽겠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제일 정말 힘든 부분이거든요.
예, 네,
맞아요.
나는 아파 죽겠는데 여기저기 너무 힘든데 이게 뭐 때문인지를 잘 모른다라고 하니까 이게 너무 답답한 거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분 같은 경우 체중도 키도 되게 작은데 체중이 84kg가 넘었어요.
아,
아이고.
그래서 일단은 뭐 체중 그러다 보니까 혈관에 염증도 왜 장애
네.
그쵸.
문제도 있고 그리고 이제 혈관도 문제가 있으니까 예, 키토산만 먹어도 물론 좋겠지만 이제 빠르게 본인이 이제 회복하고 그 삶의 질을 높이려면 단식을 같이 하자 이렇게 권했어요.
네네.
그래서 그리고 척추측만이 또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 제빵사 하다 보면 또 이렇게 저어야 되잖아요.
네네. 네.
근데
그렇죠.
그쵸. 아, 한쪽
계속.
이분이 또 한
예.
많이.
가지 문제가 뭔가 하면 심장성 천식이 있었어요.
아, 근데
예, 예,
<laughs>
밀가루 계속 이거
예.
세상에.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밀가루 처리할 때 막 이 가루가 날리니까 마스크를 쓰고 하려니 호흡이 힘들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신 거예요, 이분은.
아.
근데
그러셨겠어요.
음.
뭐 연말에는 막 이게 케이크를 계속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정말 본인 말대로 죽기 직전이잖아요. 너무 힘들고.
아, 네.
그래서 이제 이제 이거 저기 키토산 드시면서 단식을 바로 들어간 거죠. 그래서 너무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염증도 심하다 보니까 되게 고생도 많이 했어요.
음. 네네네. 네. 근데 어쨌든 결론은 좀 괜찮아지셨다라는 건데 이분도 저희가 실제 데이터를 좀 가지고
네. 네, 네.
음.
왔어요.
네.
<gasps> 이분도 지금 이제 인바디 결과를 보니까 체중 같은 경우 84.4에서 69.6으로 총
네. 네.
거의 20kg 가까이가.
네.
<laughs>
19kg을 감량을 하신 거예요.
네.
빼셨고 그리고 지금 보니까 체지방량도 38.6에서 야, 25.7로 11.9%, 9kg이 지금
네, 네.
네네네.
빠진 거예요. 그리고 웬만한 어린 아이가 지금
그쵸.
네.
한 명이 이렇게 나온 정도로 와, 이게 아, 그렇군요.
예.
일단은 체중 감량을, 체지방 감량을 이렇게 하셨고 그러면서 이제 요 우리 키토산을 같이 챙겨 드셨고 불편하던 이 온몸에
네.
음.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라고 했던 그런 증상들이 좀 나아지셨다는 거죠.
네.
네.
너무나 좋아지고요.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연말 끝나고 단식이 끝나면서 또 본인이 정말 이게 다시 태어났다 할까?
네.
완전 전신 성형을 하신
야, 너무 감사하다.
그러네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좋은 일이 또 생긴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분당에서 공방을 하고 계시거든요. 바로 이 단식 끝나면서
음.
아.
바로 공방까지 차려서 본인이 삶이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네.
삶의 터닝 포인트가 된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저 만나고 정말 좋은 일이 많다고 단식 일기에도 그런 게 있어요.
아.
예, 저 만나고 이렇게 삶의 질이 바뀌고 또 건강해지고 예뻐지고 모든 또 생활 패턴도 다 바뀌었잖아요.
네. 네.
사업까지 하게 되고. 예, 그렇게, 예, 바뀌었어요.
네네네.
생활, 예.
그러니까 우리가 왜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형이라고 얘기를
음.
네, 네, 네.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 영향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 대표님을 만나면 예뻐지는 거예요?
네, 네. 첫째는 건강해지고 그다음에 예뻐지고, 네, 완전히 몸이 리셋이 되는 거죠.
<laughs> 네. 건강해지고 예뻐지고.
복 받는 거죠. 네, 네,
큰일 났습니다. 지금 방송 보시는 분 중에서 이제 오늘 이후로 대표님을 찾아가시는 분이 엄청나게 많, 예뻐지고 싶어서, 건강해지고 예뻐지고 싶어서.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제 대표님이 줄을 서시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키토산이랑 단식 이런 것들을 함께 좀 아마 권해주실 것 같은데, 야, 정말 사례를
<laughs> 네, 네, 네.
네.
보니까 정말 대단하니, 아까 제가 이거 하나 가지고 있었거든요.
아, 이젠 두 개로?
<laughs> 두 개로.
<laughs>
<laughs> 저도 모르게 지금 이렇게 두 개를 꽉 쥐고 있는, 네. 와, 대표님 근데 이게 확실히 실제로 좋아지는 걸 보셨고, 제가 대리님한테 좀 여쭤보고 싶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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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거는 어쨌든 이게 단식과 키토산을 같이 드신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하나 키토산만 먹거나 단식만 했을 때보다도 확실히 이게 좀 시너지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당연하죠.
네.
그러니까 사실 단식이라고 하는 게 우리 몸 안에서 리셋하는 과정이라고 하는데 가장 크게 리셋되는 곳을 일단 얘기를 하면 제일 첫 번째로는 소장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우리 몸 안에 소장은 영양의 흡수가 일어나는 곳인데 이 소장이 리셋이 되면서 사실 우리 몸속에서 모든 영양분에 대한 소화 흡수 기능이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키토산만 섭취하셨을 때보다 키토산에 몸 안에서 효과를 더 높일 수 있는 게 사실 단식을 같이 하면서 하시는 방법이고요.
네네.
그리고 단식 자체도 몸 안에 그 염증 같은 걸 굉장히 많이 줄여줄 수 있거든요. 정확하게는 염증을 만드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단식하는 과정에서 이게 영양분으로 쓰이기 때문에 에너지원으로 쓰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많이 줄어들게 되는데 키토산은 또 나름대로 얘가 흡착 배출 작용을 한다거나 산화질소가 여러 가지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활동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같이 일어나다 보니까 그 1 플러스 1이 1이 2가 되는 게 아니라 지금 1 플러스 1이 한 10 정도 되는 그 정도로 엄청나게 큰 시너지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렇죠. 네네. 네네네. 그렇군요.
네.
아마 사실 아까 두 번째 사례 같은 경우는 온몸이 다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방송 보시는 분 중에서 나도 그런데?
네.
라는 나도 그런데 그러면 대표님을 찾아가야 하나? 라고 생각을 하신 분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저도 사실은 들으면서 나도 살짝 그런데? 라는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살짝 갸우뚱할 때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좀 자세히 알아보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시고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좀 액션을 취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유니웰 그리고 키토산의 실제 좀 사례들을 중심으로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네. <laughs>
여러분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시간이 저희가 할애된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이제 여기 좀 마무리를 좀 해야 되는데 좀 아쉽긴 합니다만, 우리 대리님께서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키토산의 힘에 대해서 좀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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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첫 번째 시간에도 이 키토산의 흡착 배출 작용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렸었죠.
네.
살짝 잡는 게 아니라 강력하게 잡아서 <laughs> 흡착해서 배출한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렸었고요.
꽉 잡아서, 네. 쓸어내서, 네, 밖으로.
키토산은 그렇게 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독소 물질들을 강하게 흡착 배출하는 능력을 첫 번째로 갖고 있고, 두 번째가 바로 계속 말씀드렸던 산화질소라고 하는 생리활성 물질들을 몸 안에서 만들어내거든요.
네네. 네네.
그리고 그 산화질소가 일종 어떤 경우에서는 그 신경전달 물질로 작용이 되기도 하고 하면서 몸 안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물질들을 생리활성들을 촉진하는 역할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작용들 같은 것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요.
네네.
저희가 이런 작용들을 모두 다 합쳐서 한마디로 해가지고 체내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라고도 하거든요.
네네.
혈압이 잘 조절될 수 있게 만들어주고 혈당이 잘 조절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우리 몸 안에 조절 작용을 굉장히 도와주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건강을 위해서는 도움을 주는 드셔야 되는 식품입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키토산의 힘이 이렇게 어마어마하다라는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내 건강이 좀 괜찮아지고 저 죽다가 산 그런 케이스
네. 네.
예, 예, 예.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더 해주실 말씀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요즘 현대인들은 질병과 약물로 굉장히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는 사명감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제가 이분들의 희망이 되고 또 이분들의 삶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많이 많이들 찾아와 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우리가 건강은 언제 지키라고 했죠?
바로
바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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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다시 한번 언제요?
바로 지금!
바로 지금!
지금! 아, 이거 다시 할게요. 이게 도대체 마음이 맞질 않아요, 여러분.
다시 해야 돼. <laughs> 네, 네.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건강은 언제 지키라고요?
바로 지금!
지금! <laughs> 이제 좀 맞았다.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정말 바로 지금 우리가 건강을 지켜야 된다라는 걸 명심하시고요.
네.
여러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 하는 거예요. 네, 키토산 너 <laughs> 이리 와.
네. 자, 너.
네, 키토산과 함께 건강을 지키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